국정농단 의혹을 받는 최순실씨가 귀국한 후 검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. 최순실씨는 모자로 얼굴을 가리고 울먹이며 검찰 수사관들과 함께 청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최씨는 기자들의 질문이 쏟아졌지만 결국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는데요.
비선 실세로 꼽히셨는데 지금 심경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더 앉으셔야 돼요. 앉으셔야 돼요.
빠져, 빠져, 빠져,
더 앉아야 돼요.
한 말씀 하시죠! 박근혜 대통령과 무슨 관계이십니까?
잠깐만. 어떤 부분이 가장 잘못됐다 생각하세요? 어떤 부분이 가장 잘못된 것 같으세요?
잠깐만요. 가겠습니다.
잠깐만. 비켜.
청와대 문건 유출, 청와대 문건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?
앞서 최순실씨의 최측근인 고영태 더블루K 상무가 검찰 조사를 마치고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
잠시만요. 질문 몇 개만 드리겠습니다. 질문 몇 개만 드리겠습니다.
최순실 씨랑 어떻게 알게 된 사이입니까?
대통령 가방 때문에 우연치 않게 저희 알게 됐습니다.
연설문 수정하는 거 보신 적 있나요?
모든 건 검찰에 다 얘기했기 때문에 나중에 수사가 마무리되면 다 모든 게 다.
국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.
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.
고씨는 국정농단 관련 의혹들에 대해 보고 겪은 일들을 상세히 답했다고 말했습니다. 검찰은 고씨를 상대로 최씨가 K스포츠 재단 설립 운영 및 재단 자금을 유용했다는 의혹에 대해 집중 추궁했습니다. 천지TV 황시연입니다.